존경하고 사랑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오늘 2022년 대구 시민의 날을 맞아 자랑스러운 시민 여러분과 함께 뜻깊은 날을 기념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2월 21일은 대구 시민의 날이자 국채보상운동 기념일입니다. 국채보상운동은 1907년 일본 제국주의의 경제주권 침탈에 대응하여 외채 상환을 통해 주권을 수호하고자 대구에서 시작되어 전국으로 확산된 세계 최초의 시민주도 경제주권 수호운동입니다. 또한 국채보상운동은 전 국민이 위기극복에 동참한 나눔운동이고, 여성이 주체로 참여한 여성운동이며 언론운동이기도 하였습니다. 국채보상운동 기념물은 유일한 민간 중심의 외채상환 기록물이자 세계 외채상환운동 효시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아 2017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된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역사입니다. 대구의 또 다른 자랑스러운 역사인 2.28 민주운동은 대구의 고등학생들이 주도하여 일어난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화 운동으로 국채보상운동과 함께 대구 정신을 대표하는 시민운동입니다. 대구의 위대한 시민정신인 국채보상운동의 애국과 나눔정신, 2.28 민주운동의 연대와 민주정신은 우리 대구가 수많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자랑스러운 시민 여러분, 우리 대구는 유례없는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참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대구 시민들은 달랐습니다. 의연함과 품격 있는 자세, 연대와 협력의 정신으로 공동체를 지키고 위기를 헤쳐나갔으며 전 세계는 대구의 위대한 시민 문화를 주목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바로 우리 대구의 힘이자 희망입니다. 위대한 시민 정신이 있었기에 코로나19로 인한 어려움 속에서도 미래를 향한 우리 대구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물, 의료, 로봇, 미래차, 에너지, 스마트시티와 같은 5+1 미래 신산업을 중심으로 산업구조를 개편하였으며 통합신공항 건설과 취수원 다변화, 서대구 KTX 역사와 4차 순환도로의 완성 등 위대한 대구 건설의 초석을 다질 수 있었습니다.
2022년은 포스트 코로나의 새로운 패러다임과 새 정부가 시작되는 대전환의 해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대전환에 능동적으로 대응하여 위대한 시민과 함께 위대한 대구를 완성해 나가겠습니다. 선제적인 경제방역과 심리방역으로 시민의 삶을 지키고 대구 경북 메가시티의 헤드쿼터가 될 신청사도 지역의 랜드마크로 멋지게 설계하겠습니다. 또한 산업구조 혁신 시즌2를 통해 5+1 신산업이 대구 경제의 주력이 되고 청년 일자리가 되도록 할 것입니다. 오미크론 바이러스로 인한 코로나19 대확산이 지속되고 있지만 위기에 강한 시민 여러분의 저력을 믿고 중단 없는 혁신을 통해 대구의 새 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 위대한 시민 정신으로 대구를 지켜주시고 대구 혁신에 저력을 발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무쪼록 오늘 대구 시민의 날이 다시 한번 위대한 시민 정신을 확인하고 대구 시민으로서의 자긍심과 자부심을 드높일 수 있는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일상을 준비하고 시민의 삶과 대구의 미래를 밝히는 위대한 대구 건설을 위해 다 함께 나아갑시다. 우리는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모두의 가정과 일터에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